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 하는 사소한 선택들이 어떻게 우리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작은 선택이 어떻게 인생을 바꿀 수 있는가입니다. 그래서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선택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몇 분 더 잘지, 아니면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할지, 어떤 음식을 먹을지 등등. 이 작은 결정들은 너무나도 일상적이고 사소한 것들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선택 하나가 시간이 지나면서 평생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커피 한 잔을 마시는 대신 건강한 스무디를 선택한 김 씨가 있습니다. 김 씨는 처음에는 아침에 스무디를 마시는 게 귀찮아 커피가 더 빠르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루하루 스무디를 마시면서 점점 에너지가 넘치고 집중력도 좋아졌습니다. 몇 달 후 김 씨는 체중도 줄고 건강도 좋아졌어요. 그 작은 선택이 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킨 거죠. 또 다른 사례로는 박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박 씨는 친구의 권유로 매주 한 번 하던 필라테스를 두 번, 세 번으로 늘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운동이 즐거워지고 몸도 가벼워졌습니다. 몇 년 후 박 씨는 이제 필라테스 강사가 되었고 자신의 스튜디오를 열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오늘 내린 선택은 내일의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쌓이면 우리의 성격으로 이어지고 성격은 결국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습니다. 여러분, 혹시 내일 해야지 라고 말하고 미루는 경우가 많으신가요? 최 씨는 그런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오늘 해야 한다고 다짐하게 된 계기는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고 감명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 이후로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루 계획을 세우고 작은 목표를 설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최 씨는 이제 자신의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매일의 작은 선택이 큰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완벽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무심하지 않은 선택입니다. 선택을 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선택에 대해 책임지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 동안 몇 번이나 선택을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수백 번에서 수천 번에 이를지도 모릅니다. 그 많은 선택 중에서 한 번이라도 더 고민하고 잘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조금씩 변해갈 것입니다. 정 씨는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요리 클래스를 수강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나 같은 사람이 요리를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이 있었지만 수업을 듣고 요리를 하면서 점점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 씨는 요리에 흥미를 느끼고 나중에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됩니다.
그는 이제 수많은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요리 유튜버가 되었죠. 이처럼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당신의 평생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여러분이 내린 작은 선택이 내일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